서울역 철도 떡볶이라는 곳이고요. 아주 시선 강타를 하는 곳입니다. 안쪽에 들어왔고 주문은 이렇게 했습니다. 여기 보니까 떡볶이도 많이 나가는데 쫄볶이가 진짜 인기 많더라고요. 그래서 쫄볶이랑 튀김, 지금 순대는 안 돼서 순대는 못 먹고 꼬마김밥 이렇게 주문했습니다. 근데 안에 보면은 레트로 감성이 엄청납니다. 진짜 맛있다. 떡볶이 소스가 되게 녹진하고 진하고 달고 매콤하고 보이는 비주얼과 같이 되게 직관적인 맛이에요. 그리고 쫄면에 양념이 엄청 잘 머금어서 쫄볶이 퍼지지도 않았다. 비법 육수로 만드시는 건데 이 대파를 뜨거운 돌 위에 올려갖고 지지듯이 이렇게 진액이 나오게 만든대요. 그거로 육수를 만드시는 거고, 이 떡도 엿기름 같은데 한 30분간 재워서 달달한 맛이 잘 배게 해서 하시는 건데, 좋네. 튀김은 이제 김말이랑 오징어 그리고 만두, 고구마 이렇게 주시는데 특이하게 지포튀김이 있어요. 지포튀김. 자, 김밥도 담겨서 시금치 당근 단무지인데 양념이 세니까 이렇게 먹는 게 더 좋아요. 해장라면.